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clears throat> 십삼 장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 범죄하여 그 스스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쟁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양을 가질 것이라 하노라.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씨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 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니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게 지식을 할 신이 없느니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내가 불렀고 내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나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꺾이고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그의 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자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멸장되었느니라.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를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면류관이 어디 있느냐? 네 힘이 내 앞에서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아멘.
지금까지 호세아서를 살펴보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긴장 속에서도 끊임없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라는 친밀한 비유로 이스라엘의 불신과 배신을 말씀하시면서도 다시 품으려 하시려는 마음을 반복해서 드러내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인 호세아 십삼 장에 이르면 상황은 매우 심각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수없이 경고하시고 돌이킬 기회를 주셨지만 이스라엘은 끝내 응답하지 않았고 그 결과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도 더 이상 미뤄지지 않는 시점에 다다르고 만 것입니다. 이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려면 당시의 역사적인 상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기원전 팔 세기 중후반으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의 위협 아래에 놓여 있었습니다. 국외적으로는 끊임없는 침략의 공포가 있었고 국내적으로는 왕권이 흔들리고 정권이 자주 바뀌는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따라서 백성들의 삶은 매우 불안정했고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모든 문제의 뿌리를 정치나 경제, 외교가 아닌 영적인 배신으로 진단합니다. 이스라엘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같은 이방신을 섬기며 여전히 종교적인 제의는 지켰을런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예배가 아니었습니다. 겉으로는 예배의 모양을 지켰지만 그 중심은 무너져 있었고 껍데기만 남은 종교 행위가 그들의 삶을 지배했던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로 한때는 가장 강력하고 번성했지만 지금은 불순종과 타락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에브라임의 몰락은 단순히 한 지파의 실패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 붕괴를 보여주는 표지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과거 이스라엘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어쩌, 어찌 보면 익숙한 현실일 수도 있습니다. 외적으로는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보다는 물질과 인간관계 또는 사회적인 안정이나 자기 자신을 더 신뢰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십삼 장은 그런 영적 현실을 깨우는 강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시며 하나님 없이 세운 삶은 결국 무너지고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진리를 이 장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고 비참해질 수 있는지를 깊이 돌아보고 다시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호세아 십삼 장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분명히 하시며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이 어떤 길을 걸었고 그 끝이 얼마나 비극적이었는지를 네 단락에 걸쳐 보여줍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현실과 하나님의 단호한 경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브라임은 한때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로서 정치적 또 종교적인 중심에 있었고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존재였습니다. 일 절을 보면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이 떨었도다라는 표현처럼 그 권위와 이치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죄인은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한 순종이 아니라 스스로를 높이고 자기 힘을 의지했던 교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바알 숭배에 빠졌고 하나님은 그들의 상태를 범죄함으로 망하였도다라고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그런데 문제의 본질은 단순히 우상을 섬겼다는 사실만이 아니라 삶의 안정과 나라의 번영을 하나님이 아닌 바알에게서 얻으려 한 데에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버린 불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죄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절을 보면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결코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더 적극적으로 더 정교하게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그들이 만든 우상은 단순한 조각품이 아니라 정교한 은으로 만든 예술품처럼 보였고 그 앞에 드린 제사도 열심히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아니라 자기 욕망을 종교적인 외형 속에 감춘 자기 중심적인 범죄 행위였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상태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이 절 후반부를 보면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우상 숭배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이방신과 영적 음행을 저지르는 매우 큰 범죄 행위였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서도 하나님은 같은 현실을 한탄하신 바 있습니다. 내 백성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 하나님을 떠난 예배는, 예배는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결국 터진 웅덩이처럼 아무것도 담지 못하고 끝내 목마름과 공허함만 남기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들의 실상을 삼 절에서 네 가지의 비유를 통해 적나라하게 드러내십니다. 아침 햇살에 사라지는 구름과 금세 증발하는 이슬, 바람 앞에 흩날리는 쭉정이와 공기 중으로 흩어지는 연기처럼 생명도 무게도 남기지 못하는 신앙을 상징합니다. 이 네 가지 모든 이미지는 모두 덧없고 순간적인 것들을 가리킵니다. 아무리 화려해 보이고 열심을 드리는 듯해도 하나님이 중심이 아닌 신앙은 결국 흔적 없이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살펴본 것처럼 일 절에서 삼 절은 우상 숭배로 인한 이스라엘의 타락과 그 결과가 묘사되었다면, 이제 사 절에서 팔 절에는 하나님과의 언약적 관계 속에서 그들이 받은 은혜를 어떻게 망각했고 그 망각이 어떤 심판으로 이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과거, 과거를 먼저 상기시키십니다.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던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고 오직 그분만이 구원자이셨습니다. 사 절 후반부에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는 말씀은 출애굽의 사건이 단순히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신앙 정체성을 형성한 언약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상기시키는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광야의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돌보심에 의지했던 시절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배가 부르자 그들은 점점 마음이 교만해졌고 결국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상태를 이렇게 진단하십니다. 육 절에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풍요로 인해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게 되는 무감각해지는 신앙을 적나라하게 잘 보여줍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얼굴을 돌리십니다. 더 이상 보호자가 아니라 징계하시는 심판자의 모습으로 이제 등장하십니다. 사자처럼 공격하고 길가에 숨어있는 표범처럼 덮치고 새끼를 잃은 곰처럼 격렬히 찢어버리며 마치 들짐승이 먹이를 삼키듯 그들을 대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표현들이 하나님의 징계가 경고의 수준이 아니라 파괴적이고 단호한 행동으로 이어질 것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한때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 안에서 보호받았지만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스스로 우상을 따르며 그 언약을 파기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가운데 이제 끝까지 참지는 않으십니다. 결국 언약을 버린 백성에게 하나님은 진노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은 맞지만 그 인내가 끝없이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 죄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이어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대신 인간왕을 선택한 선택의 결과를 보여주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한 절만으로도 이스라엘의 비극이 무엇에서 비롯되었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진정한 도우심은 하나님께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거슬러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을 밀어내고 밀어낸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배반하고 자신들의 힘으로 나라를 지키고 번영을 이루려 했던 그들의 선택은 결국 스스로 무너지는 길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과거에 외쳤던 말을 상기시키십니다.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그들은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것을 거부하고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요구했었습니다. 이 요청은 사무엘상 팔 장에 처음 등장하는데, 그때 하나님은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대신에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세움으로 안정과 보호를 얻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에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십일 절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패하였노라. 여기서 분노함으로 왕을 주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지만 그들의 고집을 그냥 두셨다는, 벌어두셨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이 의지한 왕은 나라를 구원하지 못했고 이스라엘은 스스로 선택한 지도자들 아래에서 무너져 갔습니다. 이 단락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문제는 어떤 외세의 침략이나 정치적인 불안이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인간적인 길을 선택한 데 있었음을 분명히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한 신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여 보호자여 유일한 왕이셨습니다. 그분의 통치를 거절한 선택은 곧 스스로를 파, 스스로 파멸을 자초한 길이었습니다.
앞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대신 인간왕을 선택하고 그로 인해 파멸의 길을 걸었다면 이제 십이 절부터는 그 파멸이 얼마나 깊고 치명적인가를 구체적인 비유와 이미지를 들어 보여줍니다. 동시에 이 멸망의 한복판에서도 하나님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구원의 뜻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님을 동시에 잠시 비추어 주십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라고 십이 절에 말씀하십니다. 이 표현은 마치 증거가 명백히 기록된 문서가 봉인되어 판결을 기다리는 상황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간과하지 않으셨고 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암시하십니다. 이어서 이스라엘의 영적 무감각과 회개의 지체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강하게 또한 비유적으로 말씀합니다. 십삼 절을 보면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산의 고통은 새로운 생명을 얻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스라엘은 나올 준비도 나올 의지도 없는 지혜 없는 아이로 묘사됩니다. 심판의 때가 이르렀지만 그들은 끝까지 끝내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사 절에는 매우 인상적인 말씀이 등장합니다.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이 말씀은 단절된 심판의 흐름 가운데 갑작스레 비추는 하나님의 구속 의지처럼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심판 한 가운데서도 속량과 구원의 가능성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구절은 후에 사도 바울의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부활의 승리를 선포할 때 인용하는 말씀으로 궁극적인 구원과 생명의 회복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이 구절이 곧바로 회복의 선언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곧바로 십오 절부터는 다시 심판의 현실로 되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무리 형제들 사이에서 결실을 얻은 듯 보여도 하나님이 보내시는 광야에서 불어오는 동풍 앞에서는 그들의 근원과 샘이 말라버릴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결국 쌓아둔 모든 것들이 약탈당하고 삶의 기반이 와르르 무너질 것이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십육 절에서는 이 멸망이 얼마나 참혹한지를 이제 구체적으로 드러냅니다. 사마리아는 하나님의 뜻을 배반하였으며 그 결과 칼에 쓰러지고 어린아이와 임산부까지 무참히 짓밟히는 매우 참혹하고 비극적인 장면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삶, 정치적인 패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던 백성이 그 보호를 스스로 걷어찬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호세아 십삼 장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정치적, 군사적인 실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린 영적 배신의 결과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상 숭배, 은혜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의 망각, 인간 왕에 대한 의존, 그리고 회개 없는 완고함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시겠다는 구원의 약속을 잠시 비추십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신앙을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없는 신앙은 결국 허무해지고 하나님을 떠난 번영은 오래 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진짜 참 생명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며 그분께 순종하는 믿음 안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보며 스스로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 아니 우리의 신앙은 과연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까? 겉은 신앙처럼 보여도 하나님 없는 중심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살펴본 것처럼 지금 돌이키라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고 돌아가는 것만이 참돈, 참된 회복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는 복된 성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합니다.